저울이 제대로 작동이 안 되는 경우 프로그램상 오류일 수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 프로그램 리셋이 필요합니다. 메뉴를 눌러줍니다. 우측 하단 아이콘을 터치한 후 Technical Setting으로 진입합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Configure CPU 항목을 눌러줍니다. 여기서 리셋 버튼을 눌러줍니다. 리셋 버튼을 누르면 프로그램 메모리를 지우겠습니까? 라는 문구가 나옵니다. OK 버튼을 눌러줍니다. 디스플레이 화면이 꺼지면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약 5초 정도 대기합니다. 대기 후 프로그램 제어 장치를 설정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이 화면에서는 모터 타입과 작동 모드, 그라인더 위치 센서 활성화 및 비활성화, 저울 타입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모터 타입은 Fixed로 설정합니다. 작동 모드는 사용하고 계시는 그라인더 모델에 맞춰서 선택해줍니다. 그라인더 센서 위치는 활성화하며 저울 타입은 3kg로 설정해줍니다. 설정한 값을 저장해줍니다. 프로그램 리셋 후 3번 정도는 설정된 레시피 값이 제대로 나오는지 확인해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지금 설정된 레시피 값은 16g입니다. 16g에 맞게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포터필터에 원두를 담아줍니다. 원두 분쇄 중에는 빨간 불이 뜨게 되며 반드시 파란 불일 때 포터필터를 빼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파란 불이 들어왔을 경우 무게 계산이 끝났다는 것을 의미하며 또한 만약 레시피 값보다 많거나 적게 분쇄될 경우 프로그램에서 스스로 편차가 어느 정도 발생했는지 계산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16.6g이 추출되었습니다. 설정된 레시피 값보다 0.6g이 초과되었습니다. 다시 포터필터에 원두를 담아줍니다. 두 번째는 16.1g이 추출되었습니다. 설정된 레시피 값보다 0.1g이 초과되었습니다. 다시 포터필터에 원두를 담아줍니다. 총 3번의 추출 후 설정된 레시피 값과 동일하게 원두가 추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